현명한 거 보소.
가장 참된 사람이네. 아, 가장 올바른 선택을 하시는 분이야.
징크스 빠직 버프 한다고요? 아, W? 근데 그거 버프 한다고 의미가 있나? 그거 씨발 맞아주질 않잖아. <laughs> 솔직히 그거 누가 맞냐 그거?
바로 이것이 내 신이다.
원딜 메타는 온다.
딜은 구인수 몰락, 구인, 구인수 몰락이나 구인수 마법사 체험만 가고 나머지 탱으로 간다고? 그 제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심각
몰락 구인수 이상 내가 딜템 간 게 뭐가 있어. 흑우가 이제 호구를 흑우라고 그러더라고. 나도 어제 궁금해서 쳐봤어. 나도 몰랐거든?
피할 수 있다.
어? 뭐야, 큐피하고 실화야?
오?
야, 너 무빙이 좋다 너? 야.
뭐야.
야.
핵인가?
아니, 와, 핵이야 이거. 아니, Q를 어떻게 피해. 저거 걸어서. 아, 진짜 게임 못한다 이거.
일,
뭐지?
저거 살짝 긁어놓으면 기분 참 좋을 것 같은데 인정하시죠?
페이커인가?
어? 뭐야 뭐야. 아, 또 피했어! 아니, 씨발 실화야? 아, 그만해 오바야.
잘 가요! 아, 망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 와중에 Q 또 피했어. 와, <laughs> 진짜.
<laughs>
아니 내꺼, 아니 내꺼 Q 왜 안 맞아 이거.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aughs> Q 스킬이 안 맞아.
음, 게임 약간 이상한데, 이거.
아니 진짜 이 망게임이네 이거 씨. 아니 Q가 안 맞아요. 이거 뭐야 이거.
없어 보이는
타겟팅으로 쏘는데 안 맞는 게 어딨어.
살짝 이상해.
너무하네.
너무 타겟팅 같은 짜간가? 뭐 이상한데. 좋아요.
싸늘한 죽음을
아, 아, 레이저 찍었네?
레이저 찍었어요? 어, 그러네?
어이씨, 겁대가리 없이, 씨.
건방진.
네가 스킬을 보여주면 뒤에서 사려야지. 네.
루시안 Q 판정 바뀌었네요. 타겟팅인 줄 알았는데 약간 논타겟스럽게 바꿨네.
와 환영일 뿐.
게임 못하네 이거.
심지어 상대가 잘 피하게끔 바꿔줬네.
어, 잠깐만, 저 녹, 터니가 오거든요? 저거 한번 가실? 이거 이거 밀고 갈까요? 밀고 가도 안 맞을 것 같은데?
그러죠?
터니야 가자.
움직여라.
터니가 지금 냠냠하고 있거든요? 어? 저거부터? 용부터? 파누누그라가스. 파누누그라가스.
죽음은 것을 보여주라.
일로 갔어요. 음.
음,
음, 못 잡겠군.
음,
음, 못 잡아.
음, 게임 이상해.
두발 정도 끈.
<laughs>
플래시로 딱 저기 넘으려 그랬는데 쟤 센스 좋네. 저기 벽 넘고 죽일라 그랬는데.
죽어본 친구 같은데.
이거 bottom 손해 좀 많이 본 것 같긴 하거든요?
그 정도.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
출장을 좀 오래 가긴 했는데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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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가 딜이 하나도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뭐야, 이상한데? 뭐지? 뭐야, 얘네 스킬을 막 이상하게 쓰네.
서늘한 죽음을
스웨인이 좀 이상함. 스킬을 하나도 못 맞췄는데?
이거 스킬 설명만 읽어보고 하는 애가.
설명 중임?
와, 잠깐만, 살짝 위험했어요, 이거.
야, 저 간 거 같거든요 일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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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갔어.
어, 안 갔네? 어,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laughs>
뭐지? 뭔가, 뭔가 많이 이상했던 것 같은데?
어, 뭔가,
아, 못 잡는다.
나
아! 아, 나 평타 한 대 버렸어.
아쉽다.
더블 평타.
썩은 시체는
패시브 평타 한 대 버렸음.
예.
땅바닥에다가. 혐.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약간 이 밸런스의 수호자. 너무 양악하면 재미없으니까 봐주는 그대는 도대체.
<laughs> 아, 노덕책?
<laughs> 역시.
노덕책. 그, 아! 아, 진짜 하지마. 아, 아, <laughs> 진짜 버그야, 이거.
아, 이거 아니야.
버그 걸렸어, 게임에. tooltip 오류예요, 여러분.
아, 대포, 대포 저세송 갔어.
아, 나 진짜 대포 먹었는데 이거 tooltip 오류 났어. tooltip 오류야, 이거.
아, 문제 있어.
아, 말도 안 돼. tooltip 오류 났어, 이거 백 퍼센트야. 난, 난 진짜 먹었어.
게임 이상해. 아하하, 진짜로.
tooltip 오류 나, 아, 근데 이상해. 나 진짜 방송만 키고 하면 근데 대포를 못 먹어요. 진짜 여러분, 이게, 이게 진짜 구라처럼 들릴 수가 있는데, 나 진짜 방송 끄고 하면 다 먹거든요? 아, 방송을 키면은 씨발 다 놓쳐. 미쳤나봐. 대포를 못 먹어. <laughs> 아니, 대포를 왜 못 먹는 거야? 나 방송만 키면 안 먹어지네? 이해가 안 되네, 진짜.
보고 계시, 보고 계시죠, 라이어 관계자분들.
아, 진짜 이상해.
<laughs>
개인 방송만 키면 안 먹어져. 버그인가봐, 진짜. 아니, <laughs> 개인 방송을 키면 안 먹어져요, 버-, 대포가. 정신 나간다, 이거. 이 정도면 해체 분석기 들어야 된다고요?
숨어도 소용.
나쁜데, 나쁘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는.
<laughs> 아, 나쁘지 않을 수 있어. 근데 요즘 너무 많이 놓치긴 해. 진짜.
어, 대포가 크긴 크지, 돈이.
과해, 좀. 스트리머분들 특 대포 멸시라고요?
예, 그,
아, 나만 놓치는 게 아니구나. 그래, 이거 봐봐.
어디 한번
방송에 문제 있다니까. 내가 보기엔 개인 방송 문제 있어. 키만 안 먹어진다니까, 대포가. 이상해. 본캐, 아니, 그니까, 솔랭을 돌리면은 못 먹을 리가 없어요. 그냥 알아서 다 먹어줘. 그냥 자, 자연스럽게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그냥 치고 있으면 알아서 먹거든요?
바로 이것이
여기는 내가 의식하고 먹어도 안 먹어져.
아, 먹어야겠다. 하는데도 안 먹었어.
아, 의식을 해서 못 먹는 건가?
아!
와, 진짜 봐봐!
어.
아니! <laughs> 와! <laughs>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아니, 왜, 왜? 왜 그러는 건데, 나한테?
약간,
어? 아니, 이거 왜 그래?
프로 방송인의 향기가 나네.
아, 이거 방송 내가 보기에 진짜 문제 있어. 개인 방송 키면 안 먹어져. 정신 나가네, 이거.
방송인, 역시 방송인 오천만. 음.
와, 이거 진짜 해체 분석기 들고 해야 되나, 방송할 때는?
그렇게 죽고 정신
소주나? 일라오이. 아닌데? 문도구나.
어, 잡았다.
어, 잡았다. 이야, 까또 박사. 그냥,
야. 아니, 그걸 나를 넘겨서 때려주게 만든. 한 틱으로 못 잡았다.
깨비.
계속
근데 이거 라인만 태워도 일단 엄청 이득이긴 한데.
까비. 집 가야 돼서, 저 친구.
텔도 없어가지고 이거 너무 이득인데?
나, 나,
너무 아파 보여, 너무 아파 보여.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나. 어, 야, 이거 돈 먹어야 된다.
응, 잠깐만. 그부 갔다.
아, 잠깐만, 어디야? 아, 오케이. 우리만 아니면 돼.
애도. 그부 애도. 근데 카정 들어갔다가 혼자 죽은 거라.
아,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도망가야겠다.
도망갈까요?
내 웃는 얼굴이다. 봤나?
약간 스마일 전도사 같은데?
<laughs>
느낌이.
저 신약이거든요, 신약?
그럴 만한 용
그, 그 원피스에 나오는, 아시죠?
음,
예.
음, 음, 느낌 있어.
스마일. 신약, 신약 전파했어요. 아, 나 진짜 대포.
알리도 저거 약간 스킨 있었어야 되는데.
처치하지 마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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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그 땅땅땅 그거 진짜 리얼. 그거 리얼 진짜 삭제해야 되는 스킨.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스웨인 뒤에 있을 텐데? 아니네. 어디 갔지?
스웨인 여기 있을걸요? 돌아와서 왔나보다.
일단
아, 뭐야. 아, 아, 포탑 딜 오바. 뭐야, 저 알리.
어, 뭐야?
어, 뭐야. 실화야?
오, 잠깐만. 어, 이상한데? 오, 어, yes.
아니, 실화야, 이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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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니, 뭐야, 이거?
오, 어, 오, 야.
아, 저게 걸려? 와, 오바치지 마, 이거. 아니, 잠깐만.
어,
나 이거 타워 두 대 맞은 다음에 이렇게 간다고?
아, 이거 약간 <laughs> 스트리머 온데?
아니, 아니, 이거 너무. 아, 너무, 너무 즐게임인데, 이거? 아니, 씨. 이렇게 죽는다고?
방송인, 방송인
과거는
너무 방송, 너무 방송용이다, 이거.
오천만 인정합니다.
아니. 아, 그 와중에 이 새끼 탈진 걸어가지고 나 미니언도 못 먹었어. 미니언 지우고 죽을라 그랬는데. 그 와중에 탈진 걸었어, 이 나쁜 새끼, 이거.
어,
스윙 진짜 나쁜 놈이다 저거는.
돈은 먹자, 우리.
보여주나? 그레이브즈. 이번엔 이길 거잖아. 잠깐만, 설마 이번에 져?
레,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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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Oh my god.
울지 말고 움직여라.
오케이.
아싸, 대포 먹었다. 감사합니다. 대포 먹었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환우누 그라가스.
No.
환우누. 누누.
바로 이것이
No.
누누 형.
바로 내 실력이다.
오, top 재밌어. 오.
활발하구만.
그들만의 리그가 오랜만에 재밌게 굴러가거든요. 맨날 재미없게 굴러가다가.
대포 먹었다고요? 아, 저 아무 생각 없이 치니까 먹은 거예요.
심각한 척하지 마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의식을 안 해야 돼. 근데 존나 의식을 하게 된다니까?
날뛰고 있습니다.
오, 안 박네. 어, <laughs> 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많이 화났어.
턴이 온다는데요, 턴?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겠다.
어, 손잡인가? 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알리라 좀 그래.
문도 이모티콘 보고 녹턴 온 줄 알았어.
살살 하자, 알리야.
어, 좀 빡세.
냉기가 느껴지는
플래시가 있긴 한데 빼기가 싫어, 나는 이 플래시를.
어느 저 친구도 지금 알리가 풀이 있어가지고 약간 한번 살짝 각 보는 것 같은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많이 보는 것 같은데 벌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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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아, 저리 가.
얼마나 눈 없어 보이는
누구, 누구.
아, 무섭게 하지 마세요.
누가 그렇게 너를, 대포 또 놓칠 각이거든요, 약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진짜 게임.
더블유로 살짝?
아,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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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아, 아, 편안.
오케이.
아, 너무 편안하다.
편안. 이겼어, 이겼어, 게임 이겼어. 대포 먹었어, 게임 이겼다, 이거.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너무 길다, 이거.
뒤를 봐요, 고객님. 이그나이트 걸리,
아, 또 Q 피했어!
아, 또, 아, 귀 아파.
아니, 또 Q 피했어! 미쳤나봐! Q만 쓰면 피해!
문제 있어, 이거, 시스템.
미쳐버린다, 이거.
이거, 이거, 잠깐만, 뭔가 문제 있어, 이거.
아니, 또 Q 피했어! 미쳤나봐, 진짜! 아니, Q 또 피했어, 이거 미쳤어!
아, 이거 이상해, 이거! 아, 이거 이상해. 이거 이상해, 이거.
정신 나갔어, 이거.
게임 이상해, 이거. 정신 나가, 이거. 타워 깨고, 둘 중 하나는 간 거 같거든요. 플래시 빠졌고, 아우렐리온 솔도 왔고, 열심히 맞고,
일단 살긴 했거든요? 살긴 했는데 일단 그분은 죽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가는 중, 가는 중이라고?
여기서, 파누누, 크라, 오, 오,
어! 파누누 그라가스!
오, 알리를 살짝? 아! 아!
아, 존나 아쉬운데?
오! 뻥, 툭.
파누누 그라가스?
어, yes.
파누누 그라가스. 와, 뭐야. 이 사람 진짠가?
현모노인가?
진짜의 향기가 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여주나? 아! 아! 깨비!
오호.
뭐야, 저 왜 안 맞았지, 저거?
아니, 이거 끌었어도 뒤에 수현이 있어.
맞는, 살짝 맞는 판정 같았는데?
뭐지, 이거? <laughs>
뭐지?
저 친구 얇아서 안 맞춘 것 같거든요?
썩은 시체
너무 얇다.
좋다, 저거 판정이.
냄새군.
안 좋아요. top으로 한번 조지죠?
역시 용인가?
top으로 한번 조져보죠.
바로 템 사고 뜁니다.
아, 살짝 아쉽네 진짜. 이거 아우렐리온 솔 저 Q가 저렇게 길지 몰랐어. 나 에이피 챔피언. 어? 보여주나? 어? 와, 저 각은? 와!
음!
나 봤어!
<laughs> 음!
나 방금 봤어! 와, 진짜야, 저 사람! 아니, <laughs> 씨발, 저 사람 진짜였어. 아마.
근데 우리 top, 우리 정글 너무 오는데? 어우, 야, 야, 어우.
아, 근데 못 잡는데, 이러면?
어디 덤벼보시지.
어우, 야. 와, 나 방금 봤어! 나 매드무비 봤어, 방금. 나 그, 외, 외국 매드무비 나 방금 봤어.
어, 각,
나 그 외, 외국 매드무비.
어, 각 미쳤, 어, 뭐야, 저 알리 뭐야.
야, 저거를, 뭐, 뭐야, 이거. 샤오핑 뭔데, 이거.
죽을 놈.
뭐야, 저 뒤에는 또 뭐야?
안 돼!
저건 또 뭐야, 왜 알리가 왜 여기 있어?
알리 노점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더러워, 너무.
제발, 제발!
너무 더러워. 죽일 수가 없어. 캐릭이 움직이질 않아.
가시는 거는 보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파누누 그라가스? 파누누 그라가스! 누누, 누누 형!
어, 좋았어.
파누누 형! 누누 형! 뚜시!
우와!
뚜시!
뚜시, 뚜시!
그렇지! 와, 잘해, 잘해.
아,
저 사람 진짜다. 저 사람은 진짜예요, 여러분. 아, 저 사람 진짜다. 말로만 듣던 그 콤보를 내가 진짜 눈앞에서 봤네, 나도. 저거 진짜 그 매드무비에서만 봤던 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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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진짜 어제 이거 봤거든요, 매드무비?
아, 신기하다.
어제 봤는데 이 사람 뭐지? 본인이 맞나? 근데 기가 막혀, 근데 콤보가 그거.
어, 신박하다.
어...
그저 날
눈앞에서 보니까 감탄밖에 안 나오네.
저 각도기를 내가 실, 실제로 봤네. 아, 까비. 각도기를 실제로 보게 될 줄 몰랐는데? 나 저런 분들은 씨에스 드려야 돼요.
썩은 시체 냄새.
감히 어딜 원딜하는 흑우 따위가 저 씨에스를 뺏으면 안 됩니다.
음,
예, 어디 감히 원딜러가 감히
랩을 안 보는 친구구나.
죽음은 그것을
음, 핑을 그렇게 많이 찍어도 보지를 못하네.
그 고통이
미드거든요?
뭐 죽였어.
네, 각, 각도기 앞에 장사 없는 건가?
뭐 죽였네? 그 와중에?
날카롭다.
저게 그라가스가 저런 그라가스는 처음이다.
저 뭐야. 좀 신기하네. 안 맞아, 임마.
이거 다 올 것 같긴 한데.
냉기가 느껴지는
좀 뭐 뺐는지 이런 거 좀 알려주지.
체크를 안 하니까, 뭐.
고객님! 여기로 오세요. 알리 노공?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laughs> 어이.
누누 형, 파누누 형.
벨트 한 번씩 쓰는 게 되게 매섭다.
뭔가 벨트가 내가 알던 그 벨트 아닌 것 같다. 저분이 쓰니까 벨트가 뭔가 막 좀 세 보인다 되게.
약간 다른데?
일단 처치해.
약간 스펠 같은 느낌?
애들 막 도망갈 때 쓰던 그 벨트 느낌이 아닌데? 저 정비 한번 하고 용 치면 될 듯? 회복 누가 먹었지? 우리가 먹었네? 좋아.
그거가 혼자 먹음.
심각한 척하지 마.
아유, 나중에 일반에서 이거 해봐야겠다.
저거 뭔가 좀 간지나 딴 거보다 인정하시죠?
재밌어 보여. 각도기가 너무 멋있었거든요?
이거 그냥 먹겠죠?
약간 취했어요.
우리 용 나, 나 안 가도 먹죠? 나 가야 되나 이거?
먹긴 해요.
안 가도 먹을 것 같...
녹턴이 궁이 없어서.
네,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그냥 top 막을게요. <clears throat> 네, 파누는 그 사람 맞아요. 챌린, 챌린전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존나 잘하는 사람. 근데 그 사람이 근데 왜 여기에 있지?
우와!
보여줬어요?
말 정도로 끝내주지.
보여줬어요? 나 이번에 못 봤거든요?
뭐야? 그라가스 뭐야, 저게?
진짜예요?
뭐지?
진짜예요, 그 사람?
내가 알던 그라가스인가? 어, 이거 뭐지? 진짜 잘한다. 아니, 일단은, 궁큐딜이 다 들어가니까 진짜 세다.
누누 형. 아, 나 못 봤어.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내가 못 잡았어요, 그거. 나 씨에스 먹느라고. 얘 못난 원딜러 새끼가 지 씨에스 먹겠다고 매드무비를 못 잡네. 아, 스트리머의 자세가 안 돼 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쉬지 말고 움직여라.
아, 기본이 안 돼 있어, 기본이.
역시 스트리머.
아, 진짜. 나 아직 top이긴 한데.
약간 라인전 할 때는
나 아직 top이긴 한데. 옵저버에 집중하죠라니. 아니, 근데 그건 좀 너무하잖아.
스트리머.
옵저버.
어디 한번 덤벼.
와, 잠깐만, 무빙이 쌀발한데?
아니야? 나 아니다.
아야, bottom이에요.
네, 저 아님, 저 아님. 어, 뭐야! 와, 평캔 났어! 와! 아니, 말이, 와, 나 진, 와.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어, 제자리 풀로 피했다. 오우씨.
구더기밥이 될 줄.
새끼야, 안 되지. 안 되지.
아, 안 하신다는 분.
형이야. 어딜 같이 집을 안 가. 건방진 새끼.
아, 이,
건방진 것. 같이 집을 안 가, 감히?
아, 일라오이, 아, 이상해, 이거. 아, 문도가 탱이 안 되니까.
집을 같이 안 간다라. 누누 형 갔어요? 아니, 누누 형 살았네. <clears throat>
저 세상 갔다가 오셨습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인다.
파누누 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그냥 그렇다고요? 아, 그러지 마. 원딜, 원딜 안 그래도 슬퍼요.
원딜 안 그래도 슬픈데 그러지 마세요.
<laughs>
예?
난 죽음을
그냥 개처 맞는데?
할 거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할 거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보이시죠, 여러분? 할 거 하고 있어요. 보셨어요? 할 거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와, 무빙 뭐야.
누누 형, 누누 형 이제 어 옵저버로 잡아. 옵저버로 잡고 있어, 형. 그거 보여주면은 바로야.
한 두 발 정도로
무조건 잡아.
어, 굉장히
끝내주지.
몇 번이야? 에프 사 번, 에프 사 번 가자.
살벌하게 피하는 것
보여주나? 뚜시! 뚜시! 그렇지. 파누누 형, 이거 one shot 잡고 있어.
아,
One shot이야, 지금. 어, 알았어, 알았어. 레드 내가 알아서 먹을게. 예, 아, 보여주나?
그의, 그의 궁극기.
그의 무빙. 그라가스 그 자체. 와.
죽음은
잠시만요. 레드 좀 먹을게요. 잠시만요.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에, 에, 앵글 잠깐 돌릴게요. 미안합니다. 예. 앵글 좀 잠깐 돌릴게요. 보자. 환우누 형. 누누 형. 누누 형 가신다. 환우누 형 가신다. 보여주나? 아, 일단, 일단 저도 왔거든요. 아, 잠깐만요.
오. 그브를 빼낼게요. 일단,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와우. 내가 알던 그런 그라가스가 아니다. 내가 알던 그라가스가 아니야, 이거는. 와, 이거는 그라가스란 챔, 신챔프 아닌가?
어, 뭐지?
저런 챔프가 있었나? 롤에?
어, 이게 사람이 쓰는 거에 따라서 느낌을
와, 이게 진짜 그라가스다. 이게 그라가스지. 본다, 본다, 본다. 지금 앵글 잡아놨어.
약간,
깨비, 잠깐만요.
숨어도 소용없다.
쟤, 쟤네도 구경하고 있던 거야, 지금 보니까. 쟤네도 구경하고 있었어.
약간 반했어요.
<laughs> 아니, 녹턴 구경하고 있는 거 봐라, 이 새끼.
어, 그라가스에 반해버렸어.
<laughs> 이 새끼 녹턴, 아!
썩은 시체 냄새.
와!
아,
그렇지. 누누 형. 와, 누누 형 고수다, 저 사람 진짜. 어, 파누누.
날카로워.
옵저버 누구냐고요? 아, 지금 죽어 계세요. 아, 지금 못 잡아요.
덤벼보시지.
옵저버가 그 오천만이라고 흑우 있어요. 예. 아직도 원디라는 흑우 있거든요. 예. 그저 비치래.
심각한 척하지 마라.
<laughs>
아, 빛난다.
아, 근데 각도기 그라가스 저걸 내가, 아, 나 아까 나 미드에서 봤어, 그거. 쟤 누구지? 쟤 누구 한 번에 죽는 거 봤어. <laughs> 스웨인인가?
예, 예, 예.
스웨인이었나?
스웨인도 죽고, 솔도 죽고, 둘 다.
스웨인인가 솔인가 막 갑자기 뭐 가다가 막 뚜뚜뚜 하고 갔거든요? 빠바방 하고 그냥 그냥 딱 둥둥둥 하고 갔는데 <laughs> 존나 존나 짠.
둥땅 빵 맞고 날라가. 둥땅 빵 하니까 사라지고.
어, 존나 짠다.
진짜.
멋있다.
아,
아, 이 판은 약간 여기서 고속연 사포 가면 좀 꿀잼일 것 같다.
환영일 뿐.
그냥 다다다다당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여주나? 누누 형, 누누 형 잡고 있어. 원샷이야. 원샷 잡고 있어. 보여줄 거야? 형, 그거 끌리면 좀 아플 것 같은데. 아, 아, 내가 더 아프다. 형, 내가 대신 맞을게. 형, 그만 맞아. 형, 내가 맞을게, 그냥. 내가 맞을게. 어, 어, 진짜, 진짜 나 맞추려고 그러네? <laughs> 어, 형! 아, 형, 진짜 곤란해. 곤란해. 그렇게 하면은.
알리 너가 대신 죽으려고?
어디 할래?
대신 죽으려면 너 죽어던가. 나 알리 컷.
응, 가야지, 그럼.
알리 컷.
한 번만 안무빙 해주세요.
보시나? 잠깐만. 도, 도, 문, 도.
어, 어, 딜이 이상한데?
예, 들어가고.
어, 어, 딜 이상해.
어? 문도 괜찮다.
이상해.
아유, 바로 괜찮다. 어, 진짜 맞을 뻔했어. 아, 뒤에서 노리더라고, 각을. 약간 안 보이는 곳에서 노리는 클래스까지? 팀을 노리는 클래스까지 아주 완벽한데? 인성까지 갖추셨어. 뭐 이게 맞아?
미쳤는데?
들어가고. 누누 형!
와!
와우! 깔라가스! 깔라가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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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와!
와. 와, 누누 형. 선우누 형. 야, 이거는 진짜다, 이 사람은. 어, 이 사람은 진짜.